야, 이제 내년 지방선거에 대한 불이 붙기 시작하고 있었어요. 이거 뭐 다니시다 보면 그런 거 많이 느끼시죠?
예, 날씨는 차가워졌는데 오히려 선거 열기는 후끈하게 달아오르는 것 같습니다.
음. 예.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여론조사가 있는데, 아, 지금 최근에 몇 번에 거쳐서 부산 교육감 선거에 관련해서 여론조사가 쭉 나오고 있습니다. 왜 저는 웃으시는지 알거든요. 흐뭇하실 것 같아요.
예,
네, 그죠? 보수 후보들이 여러 명이 계신데, 일단은 정승윤 부산대 법학전문대학원 교수, 최윤홍 전 부교육감님, 전영근, 박종필, 이렇게 이제 이분들이 계신데, 야, 이건 엄청난 지금 변화가 있는데, 최근 여론조사 두 번 중에 지금 정승윤 교수가 전 재선거 때 사십 퍼센트의 지지율을 받았는데, 한 번은 칠 퍼센트가 나왔고요. 제일 최근에는 육 퍼센트가 나왔어요. 야, 이거는 뭐 어떻게 보면은 급하락세가 이제는 사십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까지 이렇게 지금 여론조사가 나왔고, 그 다음에 전영근 전 국장과 박종필 한국교총 회장은 답보 상태예요. 그대로 답보 상태고, 유일하게 지금 어, 최윤홍 전 부교육감님 여기 계시네요. <laughs> 갑자기 오십 퍼센트 이상의 지지율 상승을 하셨는데, 다른 후보들은 아예 급하강을 하든지 그대로 똑같이 가는데, 유일하게 지금 부감님만 올라가는 그냥 상승의 유일한 분이세요. 이 여론조사 좀 보셨죠?
예, 봤습니다.
뭐 어떤 생각 드세요?
어, 뭐, 시민들이 어떤 교육감이 되면 좋겠다, 현명한 판단을 저는 하시고 계신 걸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걸 보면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정승윤 교수는 사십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까지 떨어졌다는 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그 이유가 여러 가지가 지금 나오고 있잖아요. 뭐 여론상으로도 나오고 이제 각 뭐 매체들한테 아, 이 어떤 교육감으로서의 어떤 보다는 이제 정치인으로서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런 결과가 나온 것 같은데, 사실 우리가 저번 선거도 마찬가지고 최근에도 이 정승윤 후보에 대해서는 그런 이념적인 부분이 여러 가지가 과연 교육감 후보인가라는 그런 얘기들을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지 교육감 선택 기준에 보면 제일 많은 게 뭐냐면 이념이 아니었어요. 이념이 아닌 능력과 자질을 보겠다라는 게 제일 컸거든요. 아마 그런 부분에서 지금 정승윤 교수가 이런 지금 지지율이 나온 게 아닌가 생각을 하는데, 능력과 자질을 보겠다라는 우리 시민들의 이 선택을 어떻게 보세요?
예, 시민들은 어, 정말 우리 부산 교육이 바로 설 수 있도록 현명한 판단을 하시고 계시고, 다만 저번 재보궐선거 때는 투표율이 낮았잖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그 부분이 조금 아쉬운 측면이 있었는데, 어, 저는 그 우리가 교육은 백년지 대계라고 하지 않습니까? 뭐 교육이 또 그만큼 중요하고 교육은 바로 서야 됩니다. 어, 근데 교육감은 군림하는 자리가 아니라 학교 선생님들이 잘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교육정책 전문가들이 해야 되는 자리인데 이게 특정 이념을 가지거나 또 뭐 법조인 출신이나 이런 분들이 하기에는 사실 쉽지 않은 구조거든요. 수업은 우리 학교 교실 안에 있는 선생님들이 최고십니다. 그 수업에 대해서 이래라 저래라 하는 것은 예전 방식이고, 선생님들이 어려움 없이 정말 어떻게 하면 수업을 잘할 수 있도록 지원할 것인지, 아니면 또 어떤 정책을 펼쳐서 우리 학생들이 더 나은 또 부산을 만들어 나갈 것인지, 이런 걸 고민하는 자리가 사실 교육감이고 교육청이거든요. 그래서 그 선생님들이 수업을 더 잘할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교육정책을 담당하는 그런 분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교육 전문가로서 지금 몇 년이죠? 교육 전문가로 <laughs> 삼십오 년의 능력을 보겠다 삼십사 퍼센트였거든요.
한 삼십오 년간 했습니다.
부감님이 이 부분에 대해서 전문성이 아마 이제 드러나고 있어서 이런 여론조사가 나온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는데, 정말 교육은 전문가가 해야 된다라고 이제 많은 사람들이 생각을 하는데, 이 전문성에 있어서 한 번 더 좀 강조가 필요할 것 같아요.
이 교육청에서 해야 될 첫 번째 역할이, 저는 그 한 가지만 딱 이야기하라면은 정말 부산다운 교육정책을 어떻게 만들 것이냐, 그러니까 어떻게 가르칠 것이냐의 문제가 아니라 그거는 선생님들한테 저는 맡겨야 됩니다.
그죠?
그게 아니라 정말 부산이 글로벌 허브 도시가 되기 위해서 어떤 정책을 해야 될 것인지를 고민해야 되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면은 진료는 의사에게, 약은 약사에게, 이 말이 전문가에게 맡겨야 된다, 이 말이잖아요. 그럼 교육정책은 교육정책 전문가에게 맡겨야죠. 그래서 저는 정책을 잘하는 사람이 정말 와야, 그리고 또 지원 정책을 잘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 교육감 돼야 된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여론조사를 보면 부감님이 제일 늦게 어떻게 보면 제일 짧은 기간 동안 도전을 하셨고, 어떻게 보면 <laughs> 그걸 가지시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생각하시기에 어떤 부분이 올라갈 수 있는 계기가 된 게 어떤 게 있었다고 생각을 하세요?
제가 출발이 사실 구급공무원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어,
제가 구급공무원에서, 어, 공무원으로서 제일 높이까지 사실 올라오면서 다른 데 한눈 팔지 않고 오로지 한 길만 바라보고 왔거든요. 우리나라 교육을 어떻게 하면 발전시킬 것인지 이 교육 정책만 보고 왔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또 그걸 관리하고 집행해 오면서 그렇게 왔습니다. 저는 그런 부분이 높은 점수를 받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이- 여기서 이제 그런 얘기들이 나올 것 같아요. 이제 진보 쪽에는 이제 김석준 교육감이 이제 독보적으로 좀 돼 있는데, 그럼 나머지 이제 이 내부는 다 어떻게 보면 보수 성향이시란 말이에요. 그럼 결국은 또 단일화 얘기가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는데, 그 단일화에 대해서는 확실히 무조건 그냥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는 거죠.
어, 저는 그 무조건 단일화 해야 된다 생각하고, 뭐 어떤 후보가 되든 저는 보수가 승리하는데 제가 할 수 있는 역할은 다 할 그럴 생각입니다.
그리고 특히 좀 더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게 좀 있으신 것 같아요. 어떤 부분에 제일 큰 관심을 가지고 계세요?
어, 저는 제일 중요한 게 부산다운 교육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래서 지금 부산시에서 내세우고 있는 게 뭐 글로벌 허브 도시.
음, 그렇죠.
저는 부산시의 그 슬로건을 되게 좋아하는데 다시 태어나도 살고 싶은 부산.
음, 음.
이게 되려면은 사실 교육이 뒷받침이 돼야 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최근에 부산시와 부산시 교육청이 약간의 엇박자도 있고 그렇잖아요.
지금 뭐 성향이 틀리니까.
예.
예, 그렇죠.
그래서 부산시와 부산시 교육청이 이게 함께 정말 부산다운 교육을 만들어 가는데 힘을 합쳐야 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그 부분이 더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선거는 다르게, 그죠? 교육감 선거 따로 있고 시장 선거 따로 있지만 실제로는 사실 러닝메이트라고 봐야 되지 않나요?
그 뭐 이게 누가 이쪽이고 저쪽이 문제가 아니라 정말 우리가 목표가 부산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부산만 바라보고 좀 같이 갈 수 있는 그런 좀 필요하다고 보고, 그래서 이왕이면은 같은 성향을 가진 사람이 하는 게 맞고, 또 저 또한 전 부감 시절에 제가 박형준 시장님과 함께 그 아이 키우기 좋은 도시 부산, 교육하기 좋은 도시 부산 이걸 같이 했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저는 부산의 넓은 만큼은 그게 전국 최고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사실 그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누가 되든 부산시청과 부산시 교육청이 함께 가서 정말 부산다운 교육을 한번 만들어야 된다. 저도 뭐 역할을 할 수 있으면은 제 역할을 하겠습니다.
뭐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될 것 같고요. 특히나 지금 하나 또 눈여겨보는 게 뭐냐면 능력과 자질은 삼십사 퍼센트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념 성향을 보겠다는 건 십이 퍼센트밖에 안 돼요. 아마 이게 지금까지 아마 여론조사 중에 제일 낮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만큼 저번 아마 재선거에서 그런 이념 문제 때문에 참 안타까움을 아마 우리 시민들이 많이 느끼시는 것 같아요. 그 부분 때문에 이렇게 좀 낮은 게 아닌가 생각을 하는데 뭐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이 부분?
어, 저번 재보궐선거가 사실 우리 교육감 선거를 어찌 보면은 좀 변질시켰다, 저는 오염시켰다고 봅니다.
그렇죠.
그 전에 보통 이게 지방선거에서 교육감 선거를 같이 할 때 특정 이념이 그렇게 뭐 많이 작용을 하지는 않았었습니다. 그래도 교육만큼은 이념에서 분리돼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 그래서 헌법에서도 교육의 정치적 중립성을 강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지난 재보궐선거 때 이 일부 후보들이 이걸 정치로 몰고 갔거든요.
그렇죠.
또 이념화시키고, 그래서 교육이 마치 정치판처럼 바뀌었는데, 저는 다음 선거에서는 교육감 선거만큼은 정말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우리 또 교육을 위해서 교육만을 바라보고 가는 그런 선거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참 딱 시민들이 정말 현명하다고 생각을 하는 게 여론조사에서도 극명하게 그 부분이 반영이 된다라는 게 최근 여론조사가 그렇게 나온 것 같습니다.
어, 교육감은 수업을 하거나 한 곳이 아닙니다. 수업은 우리 학교 선생님들이 누구보다도 더 잘하십니다. 어, 교육감은 그 선생님들이 지금보다 더 잘하실 수 있도록 도와주는 또 지원해주는 역할을 하는 곳입니다. 또 전체적으로 부산 교육을 방향을 어떻게 끌고 갈지를 고민하는 곳입니다. 그걸 교육정책이라고 보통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그런 전문가가 저는 교육감이 되는 게 가장 바람직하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